아, 이걸 머리를 맞추냐? 맞췄어야 돼?
나이스! 나 힐 한 번만. 오른쪽 위도 내가 할 게 없다.
빠바바.
와, 야, 머리 왜 이렇게 잘 맞춰?
그럴 수 있어.
뭐야 방금.
야, 나. 같이 넣었는데.
아, 다리가 너무 빨개.
될 뻔했다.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한 건 했다, 한 건 했다. 이것이 바로 소극장이. 야.
야, 다 누웠어, 진짜로.
진짜 다 누웠는데? 메르시 필! 나이스. 그거지.
뒤에 자리야 너무 빨개.
야, 위도 컷.
자리야 너무 빨개요.
야, 한조 필. 아.
에라 모르겠.
자리야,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2번.
라인이?
나이스.
나이스 필.
나이스.
한조 잡았죠?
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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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와, 씨! 나이스.
<laughs> 아니. 막았어. 에라 모르겠다. 야타 컷.
야, 이거 뭐야?
나도 컷.
와, 진짜 왜? 아니, 머리를.
자리야.
야, 솔 뺐다, 야, 솔 뺐다.
왜, 아, 씨발! 이 새끼 머리.
아, 막았는데. 그럴 수 있어.
와, 이거 장벽 에반데.
와.
카 좀 빌게.
다시 해봐.
네네네, 이거 이번에 진짜 위도우 따줄게, 진짜.
위도우 정면.
아, 굶겼네. 아, 씨. 아, 뭔데? 아, 진짜 계속! 계속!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한 건 할게. 아, 뭐야? 아, 뭐야? 아니, 계속.
우리가 이겨줄게, 우리가 이겨줄게.
아니, 머리.
야, 나 살려줘. 앞에 있네.
나이스. 아니, 잠깐, 진짜 개오바야. 개잘 쏴. 내가 장난치는 게 아니고 내가 못하는 게 맞긴 한데 쟤 너무 잘 쏴. 아니, 씨발, 이게 게임이.
저랑 바꾸실? 저랑 바꾸실?
아, 바꿔, 바꿔. 아, 너 위도우 해.
오케이, 오케이, 한조 하셈.
와, 진짜 존나 열받는다. 진짜 우리 팀 위도우만 존나 못했어.
그럼 내가 원래 이거
이거 10인정.
방벽 때. 야, 위도 해놨는데. 야, 라인필.
만세.
그렇지, 태준이.
태준이 채널에서 회원님의 18개월 기념일을 알리고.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저거 필이야, 우리. 아, 다 했어, 다 할 거 다 했어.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또. 그래, 내거 하나 보자.
야, 빨대 꽂을 준비. 게임 끝났어.
빨리 빨대 꽂아. 우리 힐 줄 필요 없어.
아, 아니야, 아니야, 꽂지 마, 꽂지 마. 그냥 아니다, 위도우 1인공 밖에 그냥.
아, 빨리 꽂아, 빨리 꽂아. 아, 아니야, 아니야, 빨리 꽂아.
그렇지.
죽여.
자리야 필인데? 어, 뭐야?
뭐야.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야, 그냥 가자? 아야, 너무 아파.
뒤에 위도, 뒤에 위도. 위도 잡아줄게.
야, 2층 2도.
하나도 안 넣었어. 돌린다.
위도 짤.
아, 못 다.
어, 뭐야? 어, 뭔 일이야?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이거 안돼.
아, 화탄 묶어. 호응해줄게, 그러면. 야, 불기랑 쟤 라인 묶어봐.
아니 뭐 이게 뭐야? 야야, 2층에 한조 견제해줄게. 기다려봐 제발.
프리키테. 와.
와, 뭐하고 있어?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이번 판.
자리야 누웠어, 자리야 누웠어.
아, 같이 노.
다시 싸워볼까?
여길 못 먹어. 그럴 수 있어.
와, 저 위도우 또 있어. 아, 저 새끼한테 개 털릴 것 같아. 아, 진짜 위도우 죽이러 갈게 내가. 나 복수한다.
하.
나 이 맵은 좀 알거든? 이거 알면 진짜.
트레.
얘들아.
위도우가 없네?
트레 컷.
야, 우리 천천히 해봐, 천천히. 메르시 없어요. 역행 빠졌고.
아니 트레 존나 저 새끼 뭐 누구지?
트레 컷. 뭐야, 메르시.
둠피 부조화, 둠피 부조화.
아, 나가서 잘려, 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개피! 준비 개피!
개피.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트레.
2층에 트레.
야, 이거 우리 2층 한 명 먹어야 돼.
부조화, 부조화. 부조화, 부조화.
못 먹어, 못 먹어.
딱 올라와봐.
어.
나이스.
빨리 좀. 둠피. 둠피 필.
개피, 개피.
브리기테 다 빠졌고, 오케이, 나이스.
라인 부조화, 라인 필.
트레 개피.
제발. 브리기테 부조한데, 브리기테 잡아야 돼.
불기 고정해봐.
야, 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잘. 뒤 트레.
오, 태준이 형.
뒤에 트레 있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봐봐.
역행 빠졌다.
여기 빠졌다.
아, 저 날파리 같은 새끼 저거.
잡아줄게.
라인 압박하자, 지금. 라인
와.
태준이 형이 봐, 태준이 형이 봐줘, 이거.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clears throat> 내가 트레 봐줄게.
아, 왜 안 누워, 이거? 누웠네?
트레 부조화.
뿌려줄게. 어디 갔어?
빨린다, 상대.
나이스.
추가 시간이라도 만들어야 되거든?
야.
어허, 야이씨.
10초, 10초, 10초. 비빌 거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5초만. 2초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태준이 형, 나이스.
아, 우리 공 많은데.
아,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야, 나 왜 죽냐?
오케이, 오케이, 가자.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야, 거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내 쪽에 둔피. 거점 가야 돼, 10초. 거점 왼쪽에 맥크리.
아, 죽었네.
실화냐?
메르시는 왜 죽어?
아, 이 새끼 뭐 김병장이야? 이 새끼 둠피 왜 이렇게 잘해?
야, 반비 들어봐, 반비 들어봐, 계속.
그리고 있잖아.
위도 나왔다. 위도 할게.
유저.
라인 개피.
아이, 많이 똑같은데?
겐지 반피.
힘드는데 이거?
겐지 반피.
겐지 부조화.
위도 개피.
야, 라인 필, 라인 필, 뒤에 라인 필. 나 도와줘야 돼.
잡았어.
아, 위도 오른쪽 방에.
또 개피. 나이스.
와, 겨우 밀었다.
위에 겐지.
그냥 뒤에 해리. 아, 패티. 겐지.
와, 이걸 뚝배기를 개새끼야.
이거 그냥 빼주자. 어쩔 수 없다. 빠르게 밀어야 돼, 우리.
딜러 한 명 안 되나?
아, 쟤 딜러 잘해, 딜러가.
브리기트 빼고?
돼지 문제 없을 텐데.
이가 애매해.
확실해?
라인 부조다.
없을 텐데.
와, 개새끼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야.
아, 다 피했는데.
나 죽었다, 이거. 아.
개피.
좀 잘랐어, 좀 잘랐어.
또 위치 좀.
위도 끝에, 정면 끝에.
또 위치.
위도 정면 끝에.
제발 라인 개피야.
야, 라인 개피.
제발.
아, 못하는데.
겐지 필, 아, 힐 받았.
왼쪽에 둔피?
아나 여기.
얘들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제발 와봐 와봐. 아, 얘네 안
좀 피해줘.
라인
아, 반비,
때려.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얘네 뭐
아.
부조화.
프로게이머야?
라인 부조화인데, 아, 나 위도 정면, 겐지
나 부활 되나? 나 뒤에.
위도 컷.
뒤에 겐지 사운드.
상대 위도 왜 이렇게 잘 쏴?
나이스, 다 모았어, 다 모았어, 다 모았어.
메르시 컷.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개피.
야, 초월 안 써도 되는데, 죽어도 되는데, 그냥.
아, 저걸 왜 써?
아, 먼저 돌릴게. 그냥 받아.
아, 이거 마지막인데? 에?
아, 이거 점프했다.
위도 위치 좀.
야, 형, 인정 없어, 상대 인정 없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를.
황금 지련이네.
아, 나 진짜 저거. 아, 저거 누구야?
자.
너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야? 뭔데 왜 여기까지 와서 괴롭혀? 너 누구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아따야? 이 새끼 하는 짓이 다 아따인데?
전투 위도우메이커. 전투 시작. 충분해. Bonjour.
아 무슨 플라워 부계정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이렇게.
저격수.
와! 개새끼! 야!
0대 1.
아 이 새끼 베스타인가 본데? 아 저 새끼 베스타야. 딱 보니까. 아씨, 내가 저런 샷발 가진 애가 거의 없어.
아이렌 바이레로.